아, 좋다. 안녕하세요, 노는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요, 마법가루라는 재료 이용해서요, 그 좀 신비한 네일 준비해봤거든요. 빨리 끝남 주의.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아, 좋다. 브금 진짜. 어. 해쿠나 안녕. 해쿠나 왔네. 자, 책상 위에는요, 오늘의 네일이에요. 되게 신비 신비 신비로운 영롱한 느낌이고요. 저는 갤럭시라고 생각하고, 널짰다. 제 갤럭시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했는데 보시는 분들이 딥씨, 뭐 심해, 뭐 이런 거 같다고도 하시고요. 아, 지금 또 렉이 막 오기 시작하네요. 끊겨요. 영상 끊김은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컴퓨터 사양을 높여야겠어요. 자, 오늘 재료입니다. 마법가루 경안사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총 일곱 가지 컬러고요. 컬러는 이렇게 발라봤더니 이런 느낌이 나네요. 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코, two coat 했어요. 참고해주세요. 오늘 사용할 컬러는 요 두 가지 컬러입니다. 블루 컬러랑 그린 컬러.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컬러예요. <laughs> 해쿠나가 눈썹 줌인해달라 그러는데 아, 진짜 혼날래? <laughs> 아, 제가 눈썹 리터치해서 수, 수검댕이라고 문자했더니 얘가 <laughs> 젤라비 컬러 <laughs> 블랙 바를 거고요. 눈썹 줌인하라고. <laughs> 아, 진짜. 젤라비 컬러, 블랙 컬러를 four coat 합니다. 하트 중에는 채팅창 확인 못하니까 참고를 부탁드릴게요. <laughs> 눈썹 브금 줌인하라고. 자, 이렇게 one coat 했고요. 큐어링 진행할게요. <laughs> 해쿠나 눈썹 파이어. 뿡이뿡이 베이스 컬러 검정색인가요? 물어보셨는데요. 베이스 컬러는 무조건 다 검정색을 발랐어요. 아까 전에 칠한 팁들도 다 검정색 기준입니다. <laughs> 키트벨님 오늘은 조용히 일함해 볼게요. 어디 간 거 아니에요 하시네요. 주황바지 크크크크 모나리자. 파이어. 딩이가 오늘은 짱구미녀라고. <laughs> 성경이 널 짰다에 터지셨어요. 박전니 짱구미녀. <laughs> 루나님이 배터리 다 됐다고. <laughs> 진주가 그러는데 가루날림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 마법가루는요, 가루날림이 없더라고요. 예전에 작년에 한참 유행했던 그 크롬 파우더, 그리고 뭐 이런 뭐 매직 파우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막 아무것도 안 해도 막 날렸잖아요. 이번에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laughs> 딩이가 짱구미녀 노는 언니. 해쿠나가 눈썹에 지렁이가 <laughs> 지영지영. 해쿠나 <laughs> 오타 좀 그만 내줄래? <laughs> 자, 그리고요, 마이젤 퍼펙트 탑젤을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가진 노나이프 탑젤을 사용했더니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마이젤 탑젤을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천천히 발라야지. 큐어링 진행할게요. 일 분 큐어링 할게요. 저는 엘이디 램프 쓰고 있고요. 사십팔 와트입니다. 연유님, 그래서 마법가루인가 하시고요. 루나의 실험실 짱구 보고 왔는데. <laughs> 성경이 정수리 미녀는 이미 지난 건가요? <laughs> 정수리 미녀 얘기 좀 그만해요 진짜. 눈썹 미녀. 해쿠나가 언니 우리 뿌염하러 가자고. <laughs> 진주가 그래도 마이젤도 귀하는가 하는데요. 전 아직 탑젤밖에 안 써봤는데 탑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빡전님, 뿌염 시크릿에서 하고 싶다. 아, 네, 맞습니다. 시크릿은 지금 여름맞이 이벤트 중입니다. 시크릿은요, 지금 염색이랑 네일을 같이 하면 십오만 원입니다. 노는 언니가 직접 하는 고퀄리티 아트를 <laughs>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사람들 진짜. 자, 제가 그 사이에요, 키친타올을 깔았고요. 마법가루를 한번 열어볼게요. 마법가루 같은 경우는요, 가루 날림이 거의 없어요. 지금 음, 컬러가 잘 안 보이는데요. 하나는 초록초록, 하나는 파랑파랑이죠. 이 컬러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젤라비에서 <laughs> 젤라비를 구매, 라비젤을 구매하면요, 스펀지를 주거든요. 이걸 좀 두 개를 자를게요. 요즘 광채 파우더 유명한, 오로라 파우더, 광채 파우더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 요걸로 사용해도 돼요. 자, 일단 문질문질 할게요. 초록색 파우더. 마법가루 뚜껑에다가요, 톨톨톨톨 털어가지고요, 문질문질 해볼게요. 디리리링 디리링. 나도 이거 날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날리더라고. 어? 그치, 이 컬러 맞지? 어, 이 컬러가 막 아닌가? 아, 컬러 바꿔서 썼나? 잠깐만요. 제가 뚜껑을 잘못했나?
헐, 나 뚜껑 잘못 닫아가지고 <laughs> 뚜껑 잘못 닫아서 제가 다른 컬러를 이용했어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젠장할 이건 난 바본가? 자, 블루 컬러 이용할게요. 그 다음에 사선으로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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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뭐 컬러 다른 거 해도 이뻐요. 이렇게 하면요, 글리터가 벌써 마무리가 되고요. 뭐 펜브러쉬로 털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깨끗한 스펀지로 탁탁 털어내거든요. 음. 딴딴따란 딴딴딴. 빡전이 저럴 줄 알았다고. <laughs> 아, 연희가 지난주에 냉풍기를 선물해줬는데요. 오늘 마법가루를 쓰니까 바람으로 날릴까봐 또 딴 데로 돌리고 있어요. 하지만 내부 온도는 정말 시원해졌습니다. 볼륨 베이스 젤 사용해서요. <laughs> 살짝 얇게 도포를 하면요, 글리터 색상이 안착이 되기 시작하면서 정말 예쁘게 예쁘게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라메라메 글리터 뷰티네일러의 되게 큰 육각 원형이랑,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핑크 오로라 컬러 글리터 경안사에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 같이 사용할 거예요. 현영이 진짜 대박 마법가루네요 하시네요. 그쵸? 매직 파우더랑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큰 글리터들로요. 대각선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글리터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그냥 대각선 반대로 넣고 있어요. 포인트는. 영롱한 느낌 나죠? 벌써부터? 예쁩니다. 저 최대한 진짜 천천히 하고 있어요. 언니들. 벌써 다 끝나가는 거 보이시나요? 군데군데 듬성듬성 배치를 해주세요. 요렇게 하면요, 벌써 어머머머 어머머 이게 웬일이니, 너무 이쁘잖아요? 큐어링! 뽕이뽕이 마법가루는 세트만 판매하느라 하시는데요. 아마 개인 개별 구매도 가능하실 거예요. 김창희와 책방 처음 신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해쿠나는 와 세상 예쁘다 하고요.
<laughs> 딩이 정수리수리 마수리 눈썹이 춤을 춘다. 정수리 짱구미녀 노는. <laughs> 딩이가 딩이가 한 대 맞으려고 자꾸 자꾸 드립을 날린다. 자, 큐어링 진행됐고요. 자, 글리터 올린 뒤엔 뭘 해야 된다? 오버레이를 해야 한다. 김원수 짱님 너무 어려울 것 같어요? 갔어요? 갔다는 말씀이시죠? 오버레이를 합니다. 표면이 뭐 그렇게 많이 두껍게 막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많이 두껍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뿡이뿡이 벌써 끝인가요? 너무 빨라요. 첼로냥이님 안녕하세요. 첼로냥이님 오셨어. 다 빨리 끝나면 안 된다 하시는데 다들 예감하셨나요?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laughs> 뿡이 왜 바다속 같다고. 저는 원래 갤럭시를 약간 기획을 했었는데 보시는 분들께서 다 심해, 되게 깊은 바다 뭐 이런 느낌 난다고 하셔가지고요. 해쿠나가 찬란한 드립을 치지 못하는 이유는 내일 웨딩 네일을 받으러 올 거기 때문입니다. 너 자꾸 모나리자라고 하면 모나리자 손에 그려버릴 거야. 자, <laughs> 딩이가 자 다음 아트 갑시다. <laughs> 자, 탑재 바를게요. 마이젤 탑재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소장 탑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버릇이 돼서 그래요. 마이젤 탑재를 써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 벌써 네일 아트 완성. 아, 예쁘다. 어, 화면 잘못됐어. 성경이 끝인가요? 후덜덜. <laughs> 너무 끝났죠? 벌써 끝났습니다. 혜선님, 탑젤이라니 벌써 끝이네요. 딩이가 오늘은 무슨 아트를 하실 건가요? <laughs> 지아님, 뿡이, 뿡이님 인스타 아이디 뭐냐고 서로 이제 인스타 아이디 주고받기 시작했고. <laughs> 딩이가 한 게 없는데 끝났다고. <laughs> 연인이 처음으로 생방인데 벌써 끝인가요? 저도 아쉽지만요. <laughs> 혜선님 이번에 한국 가면 네일재료 많이 사와야겠어 하시네요. <laughs> 해꾸나가 와 에미야 방송이 너무 짧다. <laughs> 빡전이 다음 아트 뭐죠? <laughs> 은인이 벌써 끝? 그러니까 치크네일보다 더 빨리 끝난 것 같지 않나요? 그죠? <laughs> 미안해요. 대신에 오늘은 손에 좀 올려볼게요. 요 중간에 거는 오늘 유행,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몬스터 필름이고요. 손에 한번 올려볼게요. 마침 제가 쏙만 했어요. 케어는 못했지만 올려서 느낌 한번 볼게요. 자, 요런 느낌 나겠네요. 아, 짱 예쁘다. 예쁘다. 응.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응. 응. 심해 네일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제 끝날 시간입니다. 노는 언니 네일아트 일찍 끝나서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스피디하게 끝나는 게 생명 아니겠습니까? 노는 언니 네일아트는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생방송하니깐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예쁜 심해 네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예쁜 네일아트 가지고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전 다음 주에 뵐게요, 언니들. 안녕! 안녕! <laughs> 미안해!